위협적인 요소, 위험적인 요소가 있었어요. 뭐냐면 쿠팡이 계정이 제가 날라갔어요. 쿠팡 계정이 날라갔는데 뭐 어쨌든 음. 네, 반갑습니다. 헬로우젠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좀 영상을 좀 올리는 것 같아요. 근 한 달 만에. 예. 한 달 동안 좀 많은 일들이 좀 있었어요. 네, 뭐 기회적인 요소도 좀 있었고, 그 다음에 어, 좀 넘어야 할 부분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먼저 보면은, 어, 지금 연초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해갖고 지원 사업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갖고 저도 이번에 그 강한 소상공인 지원 성장 지원 사업인가요? 거기 관련돼 갖고, 어, 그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좀 했어요. 그래갖고 뭐 일 년 동안 뭐 무료 교육도 받고, 어, 최종적으로는 뭐 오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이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그 중국 쪽 사입하시는 분들, 구독자분들이 계시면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아, 그리고, 어, 소상공인 그 역량 강화 상표권 등록 관련된 그 지원 사업도 있어요. 한 육십만 원 상당의 지원 사업인데 그것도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, 예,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것도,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, 음, 그 반자동 프로그램 윈들리 다들 아시죠? 윈들리 이제 일본 구매 대행을 라쿠텐이랑 아마존 쪽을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갖고, 어, 저는 이제 수동 위주로 좀 많이 하는데 반자동하고 수동하고 같이 좀 이렇게 같이 뭔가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그것도 관련돼서 제가 어느 정도 좀 세팅이 되면은 한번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, 음, 영상을 한번 준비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런 좀 기회적인 요소들이 좀 있었던 반면에, 음, 어떻게 보면 또 좀 위협적인 요소, 위험적인 요소가 있었어요. 뭐냐면 쿠팡이 계정이 제가 날라갔어요. 쿠팡 계정이 날라갔는데 뭐 어쨌든, 음, 지금 쿠팡이 보면은 일본 쪽에 지금 엔저가 지금 지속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쿠팡 쪽에서도 지금 로켓 직구가 지금 바로, 어, 진출을 했죠. 예, 그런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알리하고 테무에 관련된 그 가품 이슈들이 되게 좀 많이 이제 좀 얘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쿠팡은 가품이 뭐 없다라는 거를 조금 더 증명하기 위해서 어, 좀 미심적인 어떤 그런 계정에 대해서는 약간 이렇게 청소 작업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계정이, 그 날라간 계정이 예전에 중국 구매 대행을 했던 계정이에요. 예, 그래서 그 당시 저도 모르게 이 지재권 이슈가 당하잖아요. 예, 저도 모르게 어떤 뭐 상표권뿐만 아니라 내가 모를 뭐 예를 들어서 뭐 벨크로 그런 것도 쓰면 안 되잖아요. 그런 거 관련돼서 들어온 것들이 누적돼서 어쨌든 이번에, 어, 일본 구매 대행 상품, 특히 나이키가 많이 들어왔어요. 나이키. 나이키 상품이 계속적으로 하루에 뭐 하나, 두 개, 두세 개씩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대응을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최종적으로는 음, 삭제한 상품부터 뭐 운영되는 사-, 상품 몇천 건에 대해서 다 소명하라고 엑셀 파일이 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게임이 끝났죠. 그래서 이제 좀, 어, 계정이, 아, 하나가 이제 날아간 상황이었어요. 네. 그래서 좀 솔직히 마음적으로 좀 많이 조금, 음, 쿠팡에 대한 의존도가 저도 있다 보니까, 음, 그렇게 해가지고 좀 마음이 좀 심란했었는데 어쨌든 다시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다시 계정을 만들고, 어, 상품 등록을 좀 하고 있고 소명을 좀 하고 있고, 예. 역시 쿠팡이 효율이 좋긴 해요. 바로 뭐 계정 만들고 했더니 벌써 이제 주문이 하루에도 이제 두세 건씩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고, 어, 이번에 그 정품 소명을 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이 많이 좀 까다로워졌어요. 기존 또 틀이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은, 음, 제가 뭐 나이키, 아디다스, 푸마 뭐 등등등 브랜드를 세 개씩 다 등록을 했어요. 세 개씩 다 등록을 하고, 그 다음에 정품 소명 자료를 다 준비를 하고 있었죠. 그래서 딱 갔더니 많이 바로 날 오죠. 매일 소명을 하라고. 그래서 세 개에 대한 세 개씩 싹 다 싹 다 소명을 했는데, 어, 이게 그, 그 소명 자료를 받는 거, 그 직원분의 어떤 성향이 다 틀린 것 같아요. 나이키는 세 개를 한 번에 놓는데 네 번 이제 승인을 받고 나서 네 번째 상품을 등록을 했어요. 그랬는데 바로 통과가 승인 저기 상품 등록이 되더라고요. 나이키는 예를 들어서. 어, 근데 또 아디다스는 안 됐어요. 아디다스는 세 개를 하고 서명을 하고 그 다음날 두 개를 또 했어요. 그러고 나서, 어, 세 개, 두 개, 여섯 번째 또 하니까는, 어, 상품 등록이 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어쨌든 좀 많이 조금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, 음, 브랜드에 대한 변화도 있는 것 같아요. 어, 예를 들어서 언더아머는 기존에 소명을 안 받았었어요. 근데 소명하라고 메일이 오더라고요. 예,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, 또 어떤 브랜드가 있었냐면, 어, 아크테릭스 같은 경우에는, 음, 어, 이 브랜드 왜 소명을 안 받지? 왜냐면 아크테릭스 자체는 일본에서도 너무 구하기가 어려워요. 예. 어, 한 사람한테 뭐 하나밖에 안 팔고, 독일, 일본 아크테릭스도 결제하기 너무 어려워요. 근데도, 어, 기존에 소명을 안 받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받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크테릭스에 대한 소명도 있었고, 어, 또 뭐 의외의 브랜드, 어, 호카 오네오네 이런 브랜드들도 처음에 예전에는 저 했을 때는 안 받았었는데 이번에 받더라고요. 예, 호카 오네오네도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, 근데 반대로 소명을 받다가 이번에 또 안 받는 브랜드가 있어요. 네, 아식스. 아식스가 많이 트렌드 하잖아요, 요즘에. 예. 어, 근데 기존에는 소명을 다 받았었는데 지금은 안 받더라고요. 근데 또 그건 있어요. 젤 카야노 버전은 또 받더라고요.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어, 조그 버전이랑 젤 카야노, 그거는 소명이 들어왔었어요. 네, 들어왔어요. 네. 그 때문에 아식스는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처럼, 음, 쿠팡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까다로워졌어요. 장벽이 더 높아졌죠. 결론적으로 어, 거기서 살아남았을 경우에는 매출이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기, 기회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